안녕. 우리는 영상을 올린 지 한 일 분 만에 또 나타난 것 같아요. 일 초밖에 안 됐는데? 자, 지금 영상을 찍을 때 시각으로는 그렇고요. 자, 이번에도 역시 광고 절대 아닌, 절대 절대 아닌, 저번에도 말했지만요. 지금 몇 번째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꼭꼭꼭 말하자면 광고 아니고요. 광고 나오면 저희는 기쁜 마음으로 앞광고를 합니다.
네?
저희는 절대, 봐봐요. 지금 가린 거 보이시죠? 절대로 광고 아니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 지금 가렸어요. 그럼 게임 시작할 거고요. 저희는 벌칙을 네 번 걸린, 벌칙을 더 많이 걸린 사람이 지는 걸로 할게요.
자, 잠깐만 전원 좀 켜주세요.
그러면 잠깐만 게임을 시작할게요. 어, 전원 어딨죠?
전원 좀.
네. 목소리 들려지지 않을 거예요. 저희가 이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
나도
와! 제가 눌러볼게요.
눈 감고 있어.
무서워요.
카메라맨 눈 감는 중.
카메라맨 눈 감지 마세요.
아! 많이 누르지 마세요. 어, 놀래라.
어, 제가 벌칙을 해보겠습니다. 놀라지 마세요, 카메라맨. 가위가위보에서 일부러 지는 벌칙이 나왔고요. 한번 해볼게요. 가위가위보 씨, 넌 들어가. 너 광고, 너 때문에 광고 오해받아. 들어가.
그래.
자, 그럼.
깨비집 아닙니다.
자, 자, 이게 보, 카메라에 보이게. 너가 보자기 내가 내가 주먹을 낼게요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이, 좋습니다.
아, 근데 생각보다 벌칙이 나쁘지 않네요. 자, 그러면 한 번 더 빠르게 시작할게요.
엉덩이 이름 쓰기였으면 큰일 날 뻔. 어,
아,
아! 제발 그만 눌러.
어, 저 네 번 눌러서 실수로. 두근두근. 어, 한 번? 이건가?
과연 뭘까요?
아니야, 이거 방금 내가 한 거야. 그러면 오른쪽 사람이 손목 한 대 맞기가 나왔습니다.
신비야, 신비, 땡땡. 땡땡님 들어가 주세요.
오른쪽 사람이 누구죠? 난데? 내가 맞아야 되네? 내가 이겼는데? 자, 때려주세요.
이긴 사람이 맞네.
<laughs> 재미, 너무 재미가 있고요.
진 사람 벌칙이 이긴 사람.
계속 해보겠습니다.
네.
알라라라라라라. 응, 무서워.
예.
어, 너무, 너무 두근거리는데? 어, 목소리 내지 마. 저기 우리 보드게임 한 거 아직 남아있는데?
아. 지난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
맞습니다. 까먹고! 아, 진짜 무서워! 진짜 무서워.
코끼리 코 열 번 하기.
땡땡 깔리 우리 일 편을 참고해주세요.
코끼리코 열 번 하기거든요. 코끼리코 열 번 하기거든요. 잠깐만요. 제, 제 다리 좀, 다리만 찍어볼래요?
참고. 네.
내가 코끼리코 하는 거 보여줄게요. 시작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그...
아! 잠깐.
잠깐.
아, 세상에 돌아간, 아, 지구가 돌고 있어요.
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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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
어.
어, 안 돼.
찍혔나요? 니?
안 찍혔어요.
네, 아직 그렇겠죠?
어, 오지, 어. 정말, 정말 끔찍한 벌이었고요.
괜찮나요?
다시 해볼게요. 알라, 알라라라라라라라라.
라.
도레미파솔.
과연!
무서워.
이번은 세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아니, 한 번, 한 번, 한 번.
무섭네요. 아, 너무 무서워. 어!
도의 당첨!
뭐야?
네.
땡땡땡땡.
이미 공개됐어, 근데.
그래서 맞아?
근데 이미 공개됐잖아, 많이.
내 첫사랑 딱밤 한 대.
이번에. 너다, 이번에는. 자, 소, 하, 딱밤 한 대 맞겠습니다.
응, 응.
과연?
딱밤이네. 얼굴이 안, 아니야, 얼굴 찍으면 안 돼.
응, 응.
가릴게, 얼굴.
야, 그렇게 하면 어떡해. 그냥 해. 팍! 아! 이렇게 오늘 게임이 끝나게 되었고요. 실수로 이 캐릭터를 가리지 않았지만 절대 광고 아니라는 점, 그리고 저희 떡상하고 싶다는 점 꼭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혹시라도 여러 번 봐서 조회수를 높여주시고 알고리즘 타도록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.